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이 형제님은 선교여행 가는 날까지 이렇게 늦으시네.
아, 형제님.
아, 형제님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해외여행 처음 가보세요? 공항에는 미리 도착해서 짐도 보내고, 어? 여유롭게 신문 보면서 커피도 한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면세점 가가지고 초콜릿, 생초콜릿 사야 된다고요. 아이 참, 아이 신발 주머니도 안 가져오셨네. 비행기 타려면 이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
아이, 참. 형제님, 저희 비즈니스 타잖아요. 비즈니스는 신발 주머니 안 가져와도 돼요.
아, 그래요, 형제님, 그래요, 형제님. 시간 됐다. 빨리 갑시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저희 천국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천국항공, 대한민국 인천국제공항에서 천국이 아니고 이스라엘 텔아비브 공항까지 모실 예정입니다. 자, 이어서 기내 안전에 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우리 승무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8개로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비하여 여러분들의 좌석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 반드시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벨트는 버클을 끼워 허리 아래로 내려서 조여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산소 마스크는 선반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 비상시에 저절로 내려오게 됩니다. 마스크가 내려오게 되면 앞으로 잡아당겨 코와 입에 대시고 끈으로 머리에 고정시켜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한 동반자가 있을 경우는 먼저 착용하신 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아우, 저 사람들은 무슨 냄새나게 신발을 벗고 탔어. 어?
내버려둬.
아유, 아니, 그 냄새가 너무 심해서 그러지. 좀 옆으로 가가지고 좀 뭐라고 좀 해봐. 응?
다 처음에 그러는 거야. 내버려 두라니까.
아니, 저기, 저거 신발 꼬질꼬질한 것 좀 봐. 조금 어떻게 좀 해보라니까?
아, 신문 보는데 내버려 두라니까, 이 집사람이.
아니, 아니, 좀 냄새가 너무 심해서 그렇다는데 이거를 안 해준다고?
아, 우리 아가씨, 비행기 좀 세워줘. 나 내리게. 아.
아니, 어디가?
남자가 삐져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나가고 말이야. 응? 속이 좁아가지고.
미안해요.
오랜만에 해외여행 가는데 좀 기분 좋게 갑시다.
미안하다니까.
응?
여기 아가씨, 여기 아가씨.
네, 승객님, 무엇이 필요하신가요?
기내식 좀 갖고 와봐요, 기내식.
기내식 여러 가지가 있어요. 중식, 한식, 양식,
소고기, 소고기로 갖고 와, 소고기.
소고기요, 미디움, 그리고
알아서 갖고 와요, 알아서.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여보, 어떻게 좀 해봐.
아니, 뭐야?
안녕하세요.
승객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현재 이스라엘 상공 기상 악화로 인해 항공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지금 우리 비행기 추락합니다.
뭐? 추락?
여러분,
아니, 천국이라더니 진짜 천국행이잖아.
Hey man, hey man, Don't worry, don't worry.
이게 뭐야?
Be careful. That's okay, that's okay.
뭐가 대체 오케이야?
한국발 텔아비브행 천국항공 비행기가 원인 모를 태풍으로 추락하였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한국민들은 4명으로 파악되며 이스라엘 정부와 협동하여 생존자 수색을 진행하고 있지만 기상 악화로 인해 항공기조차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머, 정말. 여기서 뭐해요? 빨리 마가 다락방으로 가야지. 다들 모였잖아요. 아유, 정말.
네? 스튜어디스님 왜 그러세요? 저는 이스라엘을 가야 된다고요.
형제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스튜어디스가 뭐예요? 하여튼 예수님이 모여서 기다리라고 하신 거 못 들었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셨잖아요.
아니, 이 형제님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뭘 잘못 먹었나? 마리아 자매님, 그냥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아니, 마리아? 일단 따라가 보자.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오늘 모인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건 누구지? 아니, 베드로가 기도를 하고 있잖아.
하나님, 유다가 죽었습니다.
어?
시편에 기록되기를 그의 고초랑 폐하였습니다.
그럼 여기가 마가의 다락방? 그럼 내가 예수님의 제자들과 여러 모인 120명 중 한 명이라는 건가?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요. 손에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였습니다.
그래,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건 주님이 주신 너무 좋은 기회야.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그 사람을 하나를 세우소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베드로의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자.
남의 마음을 주여 두 사람 두 번째 택하신 바 되어 사도의 직무를 대신한 자를 보이셨.
그리고 사도행전 공부도 하고 말이야.
주님 도와주소서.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